민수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제목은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구약의 꿈으로 말씀하시고 대면하고 모세를 그렇게 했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갔더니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아, 참 감사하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여러분, 지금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말씀을 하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아무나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줄 때에 믿음 있는 자에게 말씀하신다, 그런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인을 취하였으므로 미리암이 아론이 모세를 비방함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보면은 비방하는 것도 그 주위에 있는 가차온 사람이 비방해요. 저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저를 비방하겠습니까? 저의 가차온 사람이 비방하는 것입니다. 저를 아는 사람이. 모세도 지금 그렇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는 자에게 비방을 하면은 하는 사람이 손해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에게 함께할 때에 어떻게 해요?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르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셨으니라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냐. 이 지금 뭐라고 했냐면은 모세도 하나님한테 응답받지 우리도 받아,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더 정해서 하나님이 확실하게 예언을 주시고 선지자를 정해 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보통 은혜 받은 사람하고 하나님과 정말 꿈속에서도 대화를 하는 사람하고 틀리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정해 주셨습니다. 모세를 정했는데, 아, 모세 너만 꿈꿔? 나도 꿈꿔. 아, 나도 하나님 음성 들어. 지금 이런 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그 말하는 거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비방하는 소리를 들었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보니까 삼 절에 이 사람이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은 모든 사람을 더하더라. 하나님이 모세를 온유하다 그랬습니다. 보니까 온유한 자는요 어디를 가도 인기가 있더라고. 보니까 우리 사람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말만 하면 찔리는 거야. 말만 하면 찔리니까 아, 저 사람한테 이 말 안 해야지. 아, 그렇게 생각 들어요. 아, 보니까 제가 어떤 사람이 제가 말하면 막 찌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아, 저 사람하고는 내가 이 말을 안 해야 되겠다. 그러고 앉는 거야. 근데 온유한 사람한테는요, 아, 근데 그런데요, 그런데요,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온유한 사람이 된다면은요, 옆에 사람들이 말을 잘해요. 그런데 그가 찔른다면은요, 그 앞에서 말을 잘 안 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믿고 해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를 아론과 미디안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왜 불렀어요? 그들이 비방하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기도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모세가 지금요, 아주 이방인 여인을 취하는 거예요. 이방인 여자를 만난다고요. 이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야, 우리 모세가 이? 이방 여인을 만난단 말이야. 지금 이들이 율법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방 여인을 만나지 말라고 했거든요. 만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율법을 가지고 되는 거야. 아, 율법에 대고 되니까 자기들끼리 막 말한 거를 하나님이 들으신 거야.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이 들으시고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으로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서 서서 계시고 하나님이 와라 그랬더니 구름 기둥, 할렐루야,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광야 시절에 인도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아론과 미디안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가매, 그 두 사람이 나왔습니다. 둘이 비방한 사람 나왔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여기에 보니까 육 절에 이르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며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도 꾸게 하고 그와 말하기도 하고. 할렐루야. 제가 오늘 새벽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이 저보고 그래요. 아, 나는 목사님처럼 능력 받은 사람 못 봤대야. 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랬습니까? 그 사람이 엄청 아팠던 사람이라 여기저기 유명하다는 사람은 다 찾아갔다고 그래요. 그랬는데 여기 와서 하나님이 치료를 해 주셨기 때문에 목사님처럼 능력받아서 못 봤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왜 목사님 능력을 받았는데 왜 여기서 요렇게 있어요? 그렇게 능력이 많은 교회가 커야 될 텐데. 아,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 그러네.
그 생각이 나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요 이러고 저러고 그러는데요, 제가 이러고 있네요. 그러면서 제가 기도했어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지를 정말 우리가 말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과 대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그를 비방을 하면은 하나님이 그걸 다 보고 계셔. 비방을 안 해도 다, 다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 보고 계셔요. 칠 절에 보니까 내 종 모세, 모세는 하나님 일이라면은 충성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와라 하면 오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충성한 걸 보시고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그를 엄청 예뻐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사랑해 보세요. 팔 절에 보니까 그와는 내가 대면하고 명백한 말로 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할렐루야, 여호와 형상을 본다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가면서 하나님을 만나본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네, 없어요. 별로 없어요. 제가 목사님 몇 번 있는데 갔는데 하나님을 만나본 사람 하니까 하나님 만난 사람 없더라고. 예, 예수님 만난 사람 좀 있고 하나님 만난 사람 없더라고요. 저는 하나님을 만나봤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서 만났냐? 꿈속에서 만났습니다. 몇 번 만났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내가 네 아버지다 그랬더니 우리 아버지가 아니야. 나를 우리 아버지 꿈속에서 아니고 근데 아버지라니까 아버지야. 그랬더니 내가 네 아버지다. 여호수아 일 장 말씀을 하셔요. 저는 몰랐습니다. 말씀도 모를 때 너는 솔갱이를 따서 배낭에 넣어서 어디 가더니 불을 붙여라 그렇게 말씀해요. 아, 그러니까요, 내가 꿈속에서 네 하니까 내가 딴 것도 아닌데 지가 네 하니까 맺었어. 벌써 앞장서라. 그리고 났더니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 그러시는 거야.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가라. 너 가는 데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 앞장서 가라. 내도, 나도 간다. 가라. 나도 간다. 아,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디 큰 집회를 가서 안 서고 먹을 때는 속으로 제가 기도해요. 하나님, 저에게 넌 어디 가서 불 붙이라고 했지 하나님. 그러니 제가 불 붙이러 왔습니다. 그러고서 그들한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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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들이 진짜 불 붙대. 할렐루야. 우리는 말을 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그들 불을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구름이 장막 위에 떠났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이 휘어져. 나병이 걸렸답니다. 왜 걸렸냐? 모세를 비방했더니 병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병이라는 거는 하나님께에 나가면서 그를 구원시키려고 병이 드는 것도 있고 또 말 입을 잘못해서 병이 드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입을 조심해야 돼. 입, 입술을. 예. 그런데 보니까 미리암을 문즉 나병이 걸렸는지라. 나병이 걸렸대. 그런데 보니까 십일 절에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지금 우리가 비방했더니 지금 미리암이 나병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 구스 여인을 취한다고 비방했더니 걸린 것입니다. 그런데 미리암이 누구냐? 누이야, 누이. 누이면 누나. 누나인데 누나니까 야 모세야, 너 이방인 취하면 안 되지. 그러면 되겠어? 이런 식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누나라고도 부모라고도 언젠가 우리 어머니께서 저한테 남편이 돌아가시고 났는데 아 어쩌고 저쩌고 너가 잘하고 뭐 그거 그거 뭐 막 여러러러 했어. 그러고 났더니 제가 막 기도를 이제 성도들 앞에서 저를 막 뭐라고 하니까 내가 같이 싸울 수 없잖아요. 어른하고 이제 어머님하고. 그래서 제가 예 예만 하고 가만히 있다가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날 그렇게 저는 모르죠. 여기서 성전에서 기도하니까. 그러고 났더니 그게 그날 나 오라 그래요. 우리 어머니께서는요 기분이 좋으면은 목사님 이래. 내 기분이 안 좋으면 정목사 이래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났더니 이제 목사님 오시래. 갔어요. 나 삼 일 동안 기도해 주세요. 여기서 자주세요. 잠을 자달래. 잠을 자래 집에서. 왜요? 아, 눈만 감으면 귀신이 바글바글하대. 아, 근데 저도요, 제가 눈 감고 기도하면 귀신 있으면 귀신 바글바글 보여요. 아, 근데 귀신이 바글바글하대. 이렇게 잘라고 누웠더니 바글바글. 예수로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이름은 귀신 물러갑니다. 그리고 났더니 삼 일하고 났더니 없어졌어요. 딱 하나도 없어. 그리고 났더니 이제 안 보인대. 나도 안 보여요. 그리고 났더니 뭐라고 하냐면은, 아, 말해야 하는데 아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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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해야 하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걸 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사람들은요, 하지 말라면요 더 하고 싶은 거야. 하지 마요. 나도 안 들을래요. 그랬더니 아니야, 해야지. 하지 말란 겠는데. 그더니 뭐라고 한지 알아요? 꿈속에서 하늘에서 내 종, 내 종이래. 내 종을 네가 왜 건드리냐. 내 사랑하는 종이라 했디야. 내 사랑하는 종을 네가 왜 건드리냐. 우리 같은 소리로 그렇게 하고 나서 그런 일이 벌어졌대요. 아, 그래서 저는 그 소리 듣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게 못나도 하나님이 내 종이라고 하는구나. 또 나를 사랑하는 종이라고 하는구나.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종이 되면 되는 거야. 천명 만명의 성도가 있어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종이 아니면은 소용없어요. 한 명의 성도가 있어도 내 종 사랑하는 종아 이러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한 사람 두 사람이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그들 기도를 들어준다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십삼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컨대 그를 고쳐주옵소서 그러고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을 침을 뱉을지라도 그가 이래 동안에 부끄러워지지 않게 하느냐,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여기 그런즉 그를 진영의 밖에 이래 동안에 가두고 그 후에에 예, 들어오게 할지니 그랬습니다. 문둥병은 옛날부터 옮는다 그랬어요. 근데 그냥은 안 옮어요. 이 손에 여기에가 비어져 있을 때, 짐이 있을 때, 그런 때 옮긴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함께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 절에 보니까 오 희중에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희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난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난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나타나 주셔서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야. 그걸 믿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인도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에 참 감사하죠. 민수기 십사 장 십사 절 이 땅의 거주 주민들에게 그들에게 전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계심을 그들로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대면하며 대면하여 이 보이시며 주의 구름으로 그들을 위해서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가운데에 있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가운데로 그들 앞에서 행진하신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인도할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아, 하나님이 하실 거야 이렇게 나가면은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의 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애굽에서 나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미리암에게 행했던 거를 기억하라. 죄를 짓지 마라. 그런 소리요. 그러면은 그때에 미리암이 그 어려웠던 거를 기억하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함께할 때에 에, 여러분 믿음으로 나갈 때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미가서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종 노릇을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서 보냈느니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우리가 광야에서 있다면은 지금 여러분이 어려울 때 광야입니다. 이 세상의 어려움이 광야. 그런데 그 광야에서 어려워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는 것입니다. 예, 로마서 십사 장의 사 절에 보니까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거, 이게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것도 우리가 말하자면은 우리 성도를 누가 다른 사람이 우리 성도를 비판한다면 제가 좋겠습니까? 그러기 싫어하죠. 근데 하나님의 백성을 누가 비판하면은 좋겠습니까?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누구든지 누구나 그가 서 있는 것으로냐 넘어지지 넘어지는 것이 자기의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서 있든지 넘어지든지 그가 서 있든지 넘어지든지 그 주인에게 있다.
여러분과 저와 우리는 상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가 세움을 받을 것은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야 너 잘해 못해 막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도 권능으로 하나님 것이고 그를 넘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는 것이다. 각각 자기 마음대로 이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여러분과 저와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셨어. 그래. 그러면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민수기 민수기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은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가져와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 그러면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아 그래, 우리 하나님이 주실 거야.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사람이 자기에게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대면하고, 사람이 친구랑 대화하듯이 모세는 하나님하고 대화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모세를 예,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대화한다 얼마나 좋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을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힘하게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사랑해 주신 감사죠. 아, 여러분 꿈이라도 하나님을 만나서 어, 그렇게 한다면은요 얼마나 좋은지 며칠 그 좋은 꿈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러면서요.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성막 세운 날에 구름을 성막을 고 증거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로 불로 모양으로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그러니까 낮에는 구름으로 막 성막을 구름으로 덮으니까 시원한 거야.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니까 춥지 않고. 왜냐면은 그게는 낮에는 엄청 뜨겁고요, 밤에는 또 춥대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렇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저와 아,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야, 그렇게 에, 믿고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아, 하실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말씀해 보니까 오멜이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가져간 자도 부족함이 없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많이 거둬간 자, 적게 거둬간 자 다 밥 먹고 남는다 그런 것입니다. 다 굶지 않는다 그런 것입니다. 부잣집이라고 해서 열 끼를 먹으면 영양 과다가 일어나요. 근데 알아서 다 하나님께서 맞게 해주신다. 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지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남겨두지 말. 그러니까 오늘 딱 먹을 것만 가져가라. 그런데 그걸 남겨두면은 남겨둘 때에 그것이 벌레가 생긴대요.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주일날, 내일 주일이니까 오늘 이제 어, 내일 거는 예배 드릴 때는 저기니까 내일 것까지 다 걷어가라. 내일 먹을 것까지 가져가라. 그랬을 때, 어, 가져갔어. 아이고 뭐 매일매일 만나가 내려오는데 뭐 오늘 굳이 내일 거 뭐 들어 갖고 와. 에? 그냥 내일 가서 갖고 오지. 그때 언젠가 가지고 오니까 하나님이 오늘 먹을 것만 가져라는데 하루 지나간 게 본래 생겼더뭐. 그럼 안 갖고 와도 될까? 지 생각으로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날은 이틀치를 가져라 그랬더니 다 이틀치를 가져갔는데, 예? 가보니까 나는 이틀치 그냥 그날 그날 가져갈래. 가봤더니 하나도 없어. 만나가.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요. 음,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져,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엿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거두고 곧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 즉 그 날에는 없으니라. 그날은 없으니까 일곱째 날 것까지 다 가져가. 그랬더니 그 후에 가보니까 없습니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것은 하나님이 하라 하면 하고 하지 마라 하면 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